혼자서 떠나는 여행은 그 자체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삶이 분주하고 관계가 우리를 구속한다 생각될 때 우리는 가끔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고요한 자신만의 시간을 꿈꿉니다. 특히 인생의 중반기를 지나는 시점, 우리는 시간의 소중함과 자신의 본질에 대해 더욱 가깝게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처음으로 스스로를 위해 흐름을 멈추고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혼자서 떠나는 여행은 때로는 외로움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외로움 속에 숨어있는 자유로움은 엄청난 삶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익숙한 것과의 이별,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운 선택, 그리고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시간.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마음을 새롭게 채워줄 것입니다. 중년의 시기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혼자라는 밤은 더 이상 외롭거나 고독한 시간이 아니라 오롯이 나만의 이야기를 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 여행은 단순히 낯선 곳을 걷는 행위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한 번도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과 시야를 열어줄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길을 떠나다 보면 문득 당신 눈앞에 펼쳐진 풍경이 이렇게 말을 걸지도 모릅니다. 내가 왜 지금껏 나를 묶었던 그 정의와 틀 속에 갇혀 살고 있었지. 세상은 우리가 바라보는 것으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혼자일 때 더욱 깊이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중년의 여행자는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새로운 삶의 중심을 찾아 나아가는 탐험가와도 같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우리는 묵묵히 책임을 다하고 많은 타인을 위해 헌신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자신입니다. 혼자 떠나는 그 길에서 당신은 잃었던 자존감을 되찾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행은 단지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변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다른 문화, 다른 삶의 방식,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는 느낄 수 없었던 소소한 것들을 체험하다 보면 우리의 고정관념이 서서히 깨지는 순간이 옵니다. 길 위에서 만나는 사람들, 예상 밖의 순간들, 그리고 스쳐 지나간 풍경들은 그 자체로 삶의 작은 교훈이 되고 영감이 됩니다. 혼자 여행을 하며 떠오르는 시간과 생각은 때로 낯설거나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견디며 깨닫게 되는 것은 결국 자신을 가장 잘 아는 것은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누구의 기대도 누구의 판단도 없는 길 위에서 우리는 진정한 나 자신과 조용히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대화는 당신에게 삶의 또 다른 방향을 제시해 줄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솔로 여행은 충동적인 도전보다는 계획적이고 나를 배려하는 여정이 되어야 합니다. 여행지와 일정을 선택할 때 자신의 체력과 취향을 고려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곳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이 고민의 과정, 자신을 위한 고민의 과정마저도 하나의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싶은지 묻는 그 순간부터 여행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씩 배워갑니다. 불필요한 짐을 줄이고 단순한 행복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위한 선택이 때로는 외부의 시선을 벗어나는 자유로움임을 깨닫게 됩니다. 목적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도달하기까지 경험하는 과정, 그리고 그 안에서의 성장과 변화가 진정한 여행의 의미를 만들어줍니다. 삶은 긴 여로와 같고 거기에는 당신만의 속도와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당신의 여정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행은 당신을 위한 가장 진실한 선물이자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가교입니다. 혼자가 된다는 것은 비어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채워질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그 여백 속에서 발견되는 기쁨, 깨달음, 그리고 새로운 영감은 당신을 새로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세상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첫 발을 내디드세요. 그 첫걸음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바꿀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단순히 낯선 곳을 걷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스스로에게 용기와 신뢰를 심어주는 과정이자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길 위에서의 작은 경험 하나하나가 쌓여 결국 당신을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하는 그 길에서 당신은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다가가게 될 것입니다. 혼자라는 시간은 불완전함이 아니라 온전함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당신의 여정이 곧 당신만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마주하게 될 모든 것들은 당신에게 새로운 깨달음과 의미를 부여할 것입니다. 낯선 골목에서의 향기, 어느 벤치에 잠시 앉아 바라본 풍경, 우연히 스쳐 지나간 사람과의 짧은 대화. 이 모든 것이 당신에게 특별한 순간이 되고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새겨질 것입니다. 혼자라는 시간은 그 자체로도 풍요롭습니다. 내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그 모든 과정은 더 이상 고독이 아닌 나를 위한 사랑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넓고 아름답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당신의 삶에서 가장 빛나는 선택이 될 겁니다. 혼자 떠나는 여정은 결국 당신 스스로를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모든 풍경은 당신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모든 발걸음은 당신의 이야기에 특별한 문장을 더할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느낀 자유와 고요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삶의 재발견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망설임은 자연스러운 동반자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게 되면 당신은 더 단단하고 더 빛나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한 편의 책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갈 시간입니다. 당신의 여정은 그 자체로 위대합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단순한 독립의 선언이 아니라 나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의 시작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삶의 소중함과 일상의 가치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익숙함을 떠난 낯선 길에서는 새로운 발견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그 순간마다 우리는 새로운 자신과 마주하게 됩니다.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부서지고 대신 설렘과 자유로움이 자리할 것입니다. 세상을 온전히 자신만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순간, 고독은 더 이상 우리를 채우지 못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를 채우는 기회가 됩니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고 더 이해하게 하는 이 여행이 당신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길 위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과 마주할 수도 있고 혼자라는 사실이 때로는 두렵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오히려 당신을 성장시키는 특별한 발판이 됩니다. 강해진다는 것은 모든 일을 완벽히 해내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도 내딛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길 위에서 만나는 불확실함은 결국 당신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삶의 또 다른 단면을 보게 해줄 것입니다. 혼자인 이 순간 속에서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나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길 위에서 낯설고도 새로운 경험을 통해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느끼는 설렘과 두려움은 당신을 더 강하게, 더 지혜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은 더 넓어지고 마음속 벽은 점차 허물어질 것입니다. 이 여행은 당신이 과거에 얽매이는 대신 현재를 살아가고 미래를 꿈꾸도록 도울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정은 곧 당신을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시간입니다. 세찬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중심을 딛고 이제는 더 견고하게 삶을 가꾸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용기를 내고 첫 발을 내디드세요. 길 끝엔 더욱 빛나는 당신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혼자 떠난 여행을 마친 뒤 돌아오는 길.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닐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얻은 경험과 마주한 생각들은 당신 내면 깊숙한 곳에 새로운 씨앗을 심어줄 것입니다. 그 씨앗은 당신이 앞으로 마주할 일상 속에서 강인함과 지혜로 꽃을 피울 것입니다. 혼자가 되는 시간은 고독을 넘어선 성장의 시간입니다. 당신은 혼자인 것이 아니라 자신이라는 가장 든든한 동반자와 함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당신의 다음 발걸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혼자 떠난 여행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돌아온 자리에서 당신은 더 단단하고 용감한 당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여행은 단순히 물리적인 거리를 이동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 새로운 시각과 의미를 부여한 시간이었습니다. 익숙했던 일상이 이전보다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사소한 순간들이 감사를 품게 할 것입니다. 당신이 걸었던 모든 길 위에서 배운 것들은 당신 삶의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안온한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그 여행이 준 자유와 깨달음을 가슴 깊이 간직하세요. 여행은 끝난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우리의 삶 속에서 멈추어 돌아보는 귀한 쉼표와도 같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 잊고 지냈던 자신의 마음 소리를 듣게 되고 가끔은 그 소리에 깊이 울컥하며 미소를 짓게 됩니다. 그리운 것들과 작별하고 새로운 것을 품을 용기를 얻으며 자신을 둘러싼 세상이 얼마나 넓고 아름다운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 모든 순간들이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혼자라는 단어가 두렵게 느껴지기보다는 오히려 자유와 성장의 동의어로 다가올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채우는 것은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내부의 우리가 가진 감정과 생각이라는 깨달음입니다. 새로운 풍경과 사람, 예상치 못한 순간들은 당신의 가슴 속에 잔잔히 파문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 속에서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 질문의 답을 찾는 과정에서 당신은 하나씩 벗어나고 자유로워지며 진정한 나로 돌아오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당신에게 내면의 경이로움을 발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나 낯선 곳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마치 깊은 숲속에 들어가 숨겨진 보물을 찾는 여정과도 같습니다. 삶의 복잡한 얽힘 속에서 스스로를 묻어두었던 당신은 그 길 위에서 조용히 자신을 꺼내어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존재의 본질은 무엇을 얻거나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여행의 끝에서 당신은 혼자라는 사실이 얼마나 강인한 힘을 지닐 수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의 무게에서 한 발짝 떨어져 지금의 순간을 온전히 만끽하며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모든 방향은 옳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정은 당신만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우리에게 자신을 재발견할 기회를 선사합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삶의 속도를 늦추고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동안 내 마음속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삶의 가치가 물질적인 것이 아닌 마음의 풍요로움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낯선 길에서 겪는 경험은 당신을 더욱 강인하게 만들고 삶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당신 자신이 최고의 동반자임을 믿고 그 길 위에서 새로운 세상을 탐험해 보세요. 혼자 떠나는 여행은 자신의 목소리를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를 다시 묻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조용한 시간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은 세상이 우리를 판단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행의 every step에서 우리는 삶의 작은 기쁨들을 알아채게 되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혼자인 순간의 힘은 누구의 기대도 필요 없이 온전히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힘에서 나옵니다. 당신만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그 길 위에는 새로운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 우리는 비로소 일상의 소란 속에서 잊고 있던 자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낯선 풍경 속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리듬을 되찾고 지나치던 소박한 것들에서 특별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잣대를 벗어난 자유로운 선택은 우리의 내면을 더 넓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 한 자락, 이방인의 짧은 미소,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행복과 평화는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닌 우리 내면 속에 자리 잡고 있음을. 혼자라는 그 시간이야말로 스스로를 깊이 사랑하게 만드는 소중한 순간임을 믿어보세요. 당신의 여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당신 자신을 위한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곳에서 느낄 수 있는 자유로움과 고요함은 당신이 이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내면의 목소리를 크게 울릴 것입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찾아올지라도 그 모든 감정은 당신을 더 큰 용기와 성장으로 이끌 것입니다. 낯선 풍경에서 얻는 새로운 시각과 만남, 그리고 조용히 스며드는 깨달음은 당신 삶의 지도를 다시 그려줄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혼자라는 것은 빈 공간이 아니라 당신만의 특별한 세계를 채울 가능성이란 것을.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첫 발걸음을 내디드세요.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임을 믿으세요. 혼자서 떠나는 여행은 단순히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발견하도록 돕는 여정입니다. 모든 발걸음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더 넓은 시야를 선사합니다. 길 위에서 만나는 새로운 풍경과 사람들은 당신이 몰랐던 내면의 빛을 비춰줄 것입니다. 외로움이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 그것이 곧 당신 내면의 자유로움을 되찾는 기회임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여정은 세상과 나 자신을 연결하는 가장 아름다운 다리가 될 것이며 이 경험은 오롯이 당신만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새로운 시작을 향한 다짐이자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낯선 길 위에서 우리는 익숙했던 일상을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는 법을 배웁니다. 외로움 속에 숨어있던 진정한 내면의 소리를 듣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점점 더 단단한 존재로 변화하게 됩니다. 세상은 넓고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만의 리듬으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첫 발을 내디드세요. 그 여정은 당신을 더 깊고 넓은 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건네는 가장 애정 어린 응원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비로소 삶의 무게에서 자유로워지고 스스로를 더욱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낯선 풍경 속에 스며드는 바람, 마주치는 새로운 시선, 그리고 조용히 흐르는 시간 속에서 당신은 자신의 본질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처음엔 두렵고 낯설 수 있지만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지만 결코 홀로가 아닙니다. 당신만의 이야기가 빛을 발하며 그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더 빛나고 더 온전해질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결국 나 자신과 동행하는 시간입니다. 익숙한 일상을 잠시 벗어나 새로운 풍경과 마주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숨어있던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낯선 곳에서 불쑥 마주하는 감정들과 예상치 못했던 상황들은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하게 하는 발판이 됩니다. 외롭다고 느껴질 때도 있지만 그 순간조차 우리에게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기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떠나는 순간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당신의 여정은 상상 이상의 변화를 선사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정은 단순히 자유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위한 용기 있는 선택이며 동시에 자신을 위한 치유와 발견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길 위에서 마주하는 모든 풍경과 순간들은 당신 내면의 퍼즐을 조각조각 맞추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지나온 삶의 흔적을 돌아보며 감사함을 배우고 다가올 미래를 위한 새로운 열정을 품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 더 나아갈 때 당신은 이전보다 더 강하고 자유로워진 자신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우리의 삶에 쉼표를 더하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위로와 격려의 과정입니다. 낯선 길을 걸으며 우리는 스스로와 대화하게 되고 잊고 있던 내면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해지고 미처 알지 못했던 나를 발견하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 여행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문입니다. 혼자라는 그 순간, 당신은 그 무엇보다 강하고 아름다운 자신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고 있던 진정한 나를 만나는 여정입니다. 세상과 단절된 듯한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삶의 무게를 덜고 스스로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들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나는 어떤 삶을 원하고 있는가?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가? 낯선 길 위에서 마주한 풍경과 사람들, 그리고 그 속에서 찾아낸 내면의 진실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선사합니다. 혼자라는 시간은 고독이 아닌 자유이며 외로움이 아닌 성장의 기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새로운 여정을 떠나십시오. 당신의 길 끝에는 새로운 가능성과 더 단단해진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의 마지막은 단순한 끝이 아닌 우리 삶에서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길 위에서 마주한 낯선 풍경들, 스쳤던 만남들, 그리고 그 속에서 흘렸던 작은 기쁨과 깨달음들이 우리 안에 긴 여운으로 남습니다. 그 여정은 당신에게 스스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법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새로운 길을 걷겠다는 용기는 곧 나를 위한 진실한 약속입니다. 혼자라는 시간이 두려움이 아닌 내면의 충실함으로 채워질 때 당신의 이야기는 점점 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그 발걸음마다 당신은 더 넓은 세상과 더 깊은 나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 가장 큰 깨달음은 모든 순간이 나 자신의 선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풍경을 바라볼지, 어떤 길을 걸을지, 이 모든 결정이 오로지 나만의 것입니다. 그 자유는 때로 두려움을 동반할지라도 결국에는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원동력을 되찾아 줍니다. 낯선 곳에서 스스로에게 더 진실해지는 순간, 삶의 작고도 소중한 기쁨들이 선물처럼 찾아옵니다. 이 여정은 단지 여행이 아니라 나를 발견하는 길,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을 더 환히 비춰줄 빛이 됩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의 마지막에서 알게 되는 것은 세상이 얼마나 넓고 자신이 얼마나 강인하며 소중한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얻은 모든 경험과 마음속 대화는 평범했던 일상을 특별함으로 물들입니다. 우리는 혼자일 때 비로소 삶의 진정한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단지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이 아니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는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삶의 모든 길 위에서 그 용기를 잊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훌륭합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마치 거울처럼 우리 자신을 비춰줍니다. 길 위에서의 고요한 순간들이나 예상하지 못했던 만남이 우리의 내면을 흔들고 성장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설레지만 그 모든 순간이 결국 우리를 더 온전한 자신으로 만들어줍니다. 삶의 가장 진솔한 순간은 바로 내가 나와 마주 보는 시간 속에서 시작됩니다. 그 여정은 당신이 품었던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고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한 걸음 내딛는 그 용기가 당신 인생의 새로운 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